간다.
근데 그 왼쪽에 없는 게 있으면요?
그리고
하라고?
하프요.
아, 진짜 안 돼요.
야! 12억을 달렸어!
야, 콜 해야 돼. 이거.
야, 멍게모 올인이야!
야, 이거 나, 아, 나! 저 거의 다 됐어요.
그 다들 섰다 키셨어요?
예.
응.
네, 켰어요.
일단 켰어요.
이나야,
돈만 하면 안 되니?
언제 끝나?
미안해. 캐나다라 미안합니다. 여러분 죄송합니다. 너무 오래 걸려서 너무 죄송해요.
아니요?
아, 괜찮습니다.
더 미안해 하세요. 더 미안해야 돼, 더.
미안하면 55만 원만 빨려주세요.
이거 세수한다.
아, 나 손에 땀나. 너무 기다리게 해서.
아니, 괜찮아요. 사실 안 괜찮으니까 빨리 해주세요. 아니, 괜찮아요, 나나양님. 눈치 보지 마시고 빨리 하세요.
그러면 저
아, 나나양님 눈치 보지 마세요. 눈치 보지 말고 빨리 하세요. 네.
죄송합니다. 죄송합니다. 1분 안에 들어갈게요. 죄송합니다. 저기 저 외국 IP 차단당
왜요?
충전이 안 돼요?
충전했는데 외국 IP 차단이라고.
기다릴게요. 빨리 하세요.
1P
몇 명 안 기다려요.
아, 여러분들. 아, 맞아요, 맞아요.
지금 한 7,000명? 네, 몇 명 안 기다려요. 한 7,000명? 8,000명?
아, 여러분들.
몇 명 안 기다려요.
그냥 아까 전화 받지 말걸?
나나양님, 지금 7,000명 앞에서 한숨 쉬시는 거예요?
아니, 아니, 아니요, 아니.
아니죠? 아, 놀래라. 눈도 뭐, 아니, 화나신 거 아니죠?
아, 아니, 아니에요. 너무 재밌다. 아침 9시부터 너무 재밌다.
아, 재밌으세요?
오늘 너무
<laughs>
아, 이 상황이 재밌구나.
아, 죄송해요.
너무 살짝 진지한 분위기는 좀 동그라.
재밌나 보네. 뭐, 재밌으면 뭐.
아,
거의.
아니, 뭐, 나양님, <laughs> 재밌네요.
A few moments later.
자리에 참여하게 눌러서 앉으시면 돼요. 제자리. 여러분, 이거 국룰인데요.
넹.
예.
무조건 하프예요.
없는데?
카드 한 장 더 주거든요, 나중에. 그래서 무조건 하프 한 바퀴 돌려야 돼요.
나 왜 관전이지?
콜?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저 콜이랑 다이밖에 못해요.
에, 콜.
이제 콜.
응.
에, 이거 이제 판돈 올릴 만큼 올린 거고, 그 다음에 카드 한 장을 더 줘요.
나 애매한데.
여기서부터 죽을지 올릴지 달릴지 결정하면 돼요.
응.
저기요, 저기요, 여러분. 이거 하프 그냥 다 달리는 거 아니에요. 그만 하프 누르세요.
아,
야, 누가 이걸 4억 판을 만들어! 아니, 뭐하는.
이거
뭐야? 아, 어떻게 해야 돼? 나
차비님, 그 구사판이라고 해서, 아, 일단 뭐든 하세요.
네. 뭐예요?
그 구사라고 해서 판을 한번 엎고 다시 하는 거예요. 달린 사람들끼리. <laughs> 자, 이거. 아씨!
그러면 차빈이 아웃인가요?
두덩이랑 저랑 차비님한테 죽어서 돈 좀 줄게요.
그냥 콜만.
아니, 차비님 패 뭐예요?
네.
죽을 사람 정해가지고 판돈 좀 올려주게.
나 이거 죽으라고?
저 8끝, 한 끝, 5끝이요.
안 돼!
8끝? 돈 몰아줘야 돼요. 나나형님 빠져요.
돈 몰아줘야 돼.
데이나는 빠져. 나랑 삐부랑 달리게. 나도 8끝인데? 차비님 8끝이었죠?
네.
그러면은 어떡해, 이거.
짜비스 올인.
가신데? 야, 너 어떡하냐, 이거?
아, 재경기
잠깐만.
아, 땡잡이 있었어, 근데.
들어가는구나.
그럼 여기서 한번 죽자.
야, 삐부야, 다이 하면 돼. 다이 쳐, 그냥.
근데 난 죽었어.
구사판이 아니지, 참.
어떡하냐?
잠깐만.
잠깐만.
죄송.
아, 나가자.
인생 뭐 있어?
너 빠꾸 간다. 너 빠꾸.
인생 노빠꾸.
오!
나가.
올인인데? 잠시만.
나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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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땡은 땡잡이 면역이야. 나가! 죽어. 여기 더 들어오면 올인이야. 죽어, 그냥. 올인한다고?
<laughs> 내가 판돈 키우고 간다 이 말이야.
이야.
인생 역전!
하하.
구사야? 어!
오! 장사, 삼땡.
차비님, 저기 사채업자한테 가가지고 6억 더 빌려오세요.
아,
아, 저기 사채업자 가서 저기 콩밥 팔고 왔다.
그래.
한 번 더 하면 심장 파란인데.
6억 어떻게 된 거야, 6억.
나 이제 그만해야 돼.
야, 니네 자신 있어? 진짜 자신 있어?
덤벼. 덤벼.
난 없는데.
아유, 쫄리면 죽으세요.
하나,
아니, 판돈 끼고 빠지네.
왜 자꾸 매 판마다 올인하는 사람 있어, 씨.
<laughs>
어?
오리.
아, 구사야! 안 돼! 구사면 다시 재경기
아, 구사야!
구사판!
예!
아!
다시 하자!
미쳤어.
어?
아, 씨!
아, 쫄리면 죽으시던가요? 아, 어쩌지?
아! 5대!
왜 한 명 오니까 한 명씩 나가 계속.
잘렸잖아.
<laughs> 5명이 못 만나는데?
차비는 빠져있어.
왜?
삐부 넌 들어와.
아니,
13 광.
와!
이런 게 어딨어? 이런 게 어딨어?
하프요.
아니, 님들 미쳤어요?
왜 이래?
아, 차비님.
아니, 9억판인데?
하래요. 나 장사 뭐지? 아,
아니, 왜 자꾸 생각하냐고.
와!
차비님, 뗐던 콩팥 다시 붙이셨네요? 탈부착시키셨나봐요?
아, 미친.
아, 드디어 본전이다.
야, 삐부야! 너 돈 다 어디 갔냐?
생겼네.
쟤 한 20억 있지 않았나?
나?
뭐야, 삐부님 돈 다 어디 갔어?
그 돈 어디 갔어?
그거 차비님 주머니에요. 아, 기분 좋다. 기분이다.
그냥 한 입만 주라.
죽자.
아.
한 입만 주라.
오.
아, 맛비 주라. 주라.
나가 있어!
<laughs> 이걸 가져가네.
나가라. 잘 먹었습니다.
판돈 이거밖에 안 돼? 들어와.
다들 재밌어 보이네.
어? 어?
아, 쫄리면 죽으시던지.
어? 어?
어, 급비.
어? 나가, 거기!
님 이길 가지고.
어?
왜 셋밖에 없죠, 여기?
점점 점점 사라져요.
삐부는 왜 또 12억이야?
나 왔다. 안녕. 나 왔어.
야, 두덩아, 니거 12억 맛있어 보인다.
간다.
근데 그 왼쪽에 없는 게 있으면요?
그리고
하고? 아 진짜
야! 12억을 달렸어!
야, 콜 해야 돼. 이거.
야, 멍비부 올인이야!
야, 이거 나, 아, 나까지.
미쳤어, 니네?
이형 어디 갔어?
진.
미쳤어, 삐부?
장난이야.
아, 뭐야, 무서워.
와, 공사해!
아, 안 돼.
와!
없어 왼쪽.
와.
죄송합니다.
와!
와!
아, 아, 어떡해.
뭔가요?
우와!
아, 야, 이거 어떻게 하냐.
제발 저에게, 저에게, 저에게 제발.
제발.
뭐야, 이거.
뭐지 이거?
개구라치지 마, 제발.
와! 와! 저희 삐부님, 그 3천만 양으로는 국밥도 못 사먹어요.
아, 네, 네. <laughs> 아, 제가 사실은 20억이 있었던 그 사람인데, 20억이 있었던 사람인데, 이게 어쩌다 보니까 버그인 것 같아. 전략 바꿔서 왔어. 전략 바꿔서 왔어.
야, 삐부야, 넌 전략 바꾸지 말고 가서 저녁이나 먹어. 아, 광자랑 하시네.
근데 광이 뭐야?
님들 속지 마세요. 저거 연기예요, 지금. 삐부야, 넌 그냥 712만원인데 넌 그냥 들어와.
<laughs> 그럴까?
넌 뭐가 됐든. 올인당하고 가서 10,000원 충전해와, 너는.
그래, 알았어. <laughs>
꽃핀님, 광땡이면은 더 달리셔야죠.
무상한,
하프 누르세요.
그래?
어, 어, 어.
그래?
들어오세요? 들어와, 나나양. 나나양 들어와. 나나양 들어와.
제가 죄송합니다. 야, 이거 콩하면 10,000원이야.
거 아니야?
나와! 어디 뻥까를 쳐.
나와! 나와!
이제 좀 안전하게 쳐.
왜?
너무 막 달리지 말고 돈 믿고. 저기 나나양님 막 12억 있었던 사람이야, 저 사람. 고차비 저 사람도 있잖아. 저 사람 원래 50억 있던 50억 있었던 사람이다, 저 사람. 돈 믿고 치다가 저렇게 가는겨.
뭐야, 진짜 어디 갔어?
아, 한 수 봐드립니다.
<laughs>
삐부 용돈 좀 줄까?
용돈 주세요.
아유, 삐부 용돈 좀 줘야지.
용돈 좀 주세요.
우리 삐부 용돈 달라고 하는데 어디까지 쳐올리는지 모르겠네. 용돈을 4억을 뜯어갈 생각을 하고 있어? 미쳤니 너 진짜?
용돈 주세요.
와, 용돈 9억인데?
나에나! 저 아까부터 자꾸 누구한테 그 사플 살짝씩 들리는데 그 님들 그 스피커 크게 틀어놓으신 분 중에 떴어요.
아, 처음에서 해야 된대.
뜨는 사람, 뜨는 순간 저 그거 바로 뺍니다. 저 발. 귀 쫑긋 세웠어요.
사플 조심하세요.
어.
나나형님 꿀잼 판 한번 만들어 드릴게요. 들어오세요.
저, 아,
오, 올인인데?
들어와.
아.
뭐야!
우린 할만해.
뒤로, 뒤로 와, 뒤로 와.
아, 그건 다행이다.
아니 38광대 진짜 뉘집 개 이름도 아니고 왜 이렇게 많아?
그치,
꺼.
와!
아와, 참,
뭐?
나.
아, 이,
들어와!
어?
아, 맞아.
아, 참.
아!
아! 광 자신감 있으니까 냈겠죠? 용돈 좀 드릴게요.
아니.
나나양님.
아.
땡잡인가 하는 순간?
38광땡.
아, 진짜.
38광땡.
아니 근데 나나양님 138 다 있었어요?
네.
아니 저게 게임이냐? 자신 있으세요?
잠깐만, 왜 그래요? 저 충전함 또 매니저 끼워야 된단 말이에요.
매점 깨우세요 지금.
아,
나나양님 연기를 조금.
가맹호사?
아, 나나양님 연기를 조금 더 하셔야 될 것 같아요. 연기를 좀 더 하셔야 되는데.
오, 이 사람들 다 있는데?
오, 여기 왜 이래?
잠깐만.
어?
잠깐만. 아! 야, 나 3땡이었는데! 나 3땡이었는데! 아!
예.
지금 8억 달렸거든요. 와, 30억! 장자! 와! 38! 달달합니다. 예.
고생하셨습니다.
달달하게 먹습니다. 예, 맛있습니다.
지누 용돈 다 털어버려야 되는데.
감사합니다. 아, 고맙습니다.
아.
잘 먹었습니다. 아, 나나양이 36억이었는데 32억 되셨네. 그래도. 아, 4억밖에 안 이루셨네. 두 분 다 쉬러 가세요. 안녕.